수저우나 항저우나 이런 지역을 포함하고 있는 강소성, 절강성 이 두 지역의 음식 그리고 이제 지리적인 배경들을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또 어, 특징적인 음식이 뭔가, 그러니까 상하이 음식의 특징, 또 상하이 차이의 주요한 음식점들, 뭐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제 상하이 차이라고 했을 때는 어, 장강, 양쯔강이라고 하죠, 다른 이름으로. 장강하고 어, 이제 운하가 발달해서 해산물 요리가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담수어도 잡히고 이제 바닷가이기 때문에 해산물도 많기 때문에. 대표적인 도시들이 이제 수저우, 항저우, 뭐 링보, 샤오싱 이런 도시들이죠. 그러니까 상하이 근처에 이런 요리들을 다, 이런 지역의 요리를 다 통칭해서 우리가 상하이 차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상하이 차이하고 항저우 차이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항저우에 가면은 또 항저우 나름대로의 또 이렇게 항저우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저우 음식을 좀 찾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강소의 요리는 이제 탕을 중시하죠. 그 광동성의 요리도 탕을 중시하는데 어, 맛은 진하지만 담백합니다. 그래서 상하이 요리에는 어, 간장이나 게, 에, 설탕 같은 걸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달콤하고 그런 맛들이 좀 있죠. 어, 먼저 이제 유명한 요리들을 좀 소개를 하면은 어, 담수, 이렇게 그 강이 있으니까, 장강을 끼고 있으니까 담수어 중에 중국 사람들이 흔히 먹는 게 잉어입니다. 예, 좀 저렴하고 그래서 서민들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우리도 어, 식당에 가서 그냥 그 약간 중간 정도 급의 식당에 가면 잉어 요리들을 많이 팔죠. 그래서 이제 황하의 잉어 볶음 요리라는 게 이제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리비 베이미엔이라고 하는 그것도 이제 유명하고, 그다음에 잉어 볶은 거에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 면을 넣어요. 그러니까 잉어 볶음인데 면과 같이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민이라는 게 이제 붙어 있는데, 그 여기에 이제 설탕이나 식초하고 술 같은 걸 넣고 볶아서 이게 좀 약간 새콤달콤한 그런 잉어 볶음 요리입니다. 근데 이제 그 면도 같이 있어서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생선도 먹으면서 면도 같이 있으니까 좋고, 농어회는 황하의 잉어, 송강에 시작하는 농어 이런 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농어를 가지고 하는 요리인데 파, 생강, 술 같은 거 있고 살짝 삶아내는 거, 그러니까 쪄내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를 생각하면 회 하면은 어, 회는 뭐 생으로 먹는 걸 회라는데 여기 그건 아닙니다. 이렇게 살짝 쪄낸 그게 이제 농어회고, 청어간 요리가 있는데 겨울철의 별미가 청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게 이제 상하이 근처에 우시라는 곳이 있습니다. 우시는 원래 무석이 많이 나던 곳인데 무석을 다 파내서 무석이 없다라 해서 이제 우시가 됐다라고 하는데, 그, 이렇게 무시라, 그러니까 우석, 그 우, 무석인데 이제 중국어로는 우시라고 발음을 합니다. 근데 지방의 이제 음식이었어요. 우시 지방의 음식이었는데 청어간에다가 이 상하이 지방에 대나무들이 많죠. 그래서 이제 죽순, 그다음에 파, 생강, 샤오싱주유를 넣고 간장을 넣어 끓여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술이 중국 요리에서 이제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많이 쓰죠. 근데 이 우시라는 곳은 어, 공업 지역으로도 유명하죠. 중국의 향진 기업이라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중소기업이죠. 일종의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인데 어, 향진 기업이 아주 발달한 지역으로도 이제 유명합니다. 이제 과거에는 근데 이제 이 지역의 청어간 요리, 요리가 이제 유명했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그 소동파라고 하는 시인이 어, 항주에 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뭐 항주라는 게 사실 시인들이 살기 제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름다운 항주 미인이 유명하고 풍경이 아름답고 또 물산이 풍부하고 뭐 이러니까 이제 항저우에 소동파가 산 적이 있었는데 어, 이제 그 소동파가 근무를 했겠죠. 근데 백성들이 그 이게 그 소식에게 진상한 돼지고기가 있었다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돼지고기를 이렇게 이제 맛있는 돼지고기를 갖다 드리니까 이거를 이제 요리하도록 해서 즐겨 먹었다라고 하죠. 일종의 이제 그 갈비, 쇠, 돼지갈비찜 요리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소동파가 즐겨 먹었던 요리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동포러우라고 해요. 먹어본 사람들은 아주 맛있는 그런 요리입니다. 춘차이탕이라는 건 다년생의 풀을 끓인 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그냥 채소국 정도인데 녹차처럼 정갈한 맛이 이제 유명한 게 춘차이탕입니다.